제가 여기 영남교직자회에만 오는 게 아니고 지난번에는 일본, 바로 며칠 전에는 라오스에서 시를 통해서 이 문화적인 접근을 통해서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이제 샌프란시스코 예약이 되어 있습니다. 30회 총회를 축하하면서 시를 써보았습니다. 회개와 혁신으로 미래를 열라. 산샘 박재천. 어두운 과거는 가고 새 희망의 미래 오도록 먼저 회개의 터널을 반드시 통과해야 합니다. 물욕에서 떠나지 못하는 자 어찌 십자가 전하리요? 끝까지 가는 감투요. 철저히 회개하지 않고 어찌 찬란한 면류관 받으리요? 이제는 혁신을 온전히 이루어 경건의 성숙 이루고 변화한 모습 나타내어야 합니다. 보혈의 사랑으로 원수라도 용서하고 선을 베풀며 분열과 파벌의 독소를 제거하고 거룩한 영으로 하나 되어 새로운 도약을 이루어가야 합니다. 믿어주고 응원하며 용기를 북돋우어주며 칭찬하여 결집된 힘으로 미래의 밝은 꿈 반드시 이루리라. 고집보다 강인한 뚝심으로 초심, 처음 결단 각오 끝까지 지켜 승리하리라. 달려갈 길 마치기까지 좌우로 치우치지 말고 푯대만 향하여 달려가리라. 새로운 교단, 빛나는 미래 열기 위하여 땀과 눈물, 순교의 피까지 아낌없이 흘려야 합니다.
초대교회의 뜨겁고 순수한 열정으로 새롭게 혁신하리. 새 희망의 영남 반드시 이루리라. 오직 주님의 십자가 바라보고 부활의 영광 소망하며 선 주님 후 자아의 신념으로 굳게 뭉치고 하나 되어 승리의 빛나는 면류관 받기까지 최선 다해 충성 헌신하리라. 교직자 임원, 회원, 여기에 함께하신 주의 사랑하는 사자들, 은혜 충만 영생수 넘쳐 흐르리라. 할렐루야.